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팔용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육십오 평, 건물은 약 백사십사 평, 매매가는 육억 오천입니다. 보증금을 제외한 실인수금은 육억 이천이고요. 어, 사 층인데 어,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지하는 서른여섯 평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현재는 공실입니다. 사진에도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은 식당을 하고 있고요. 또 세를 주고 있고 이 층도 사무실인데 세를 주고 있는 형태입니다. 삼 층이 주택입니다. 방 네 개, 욕실 두 개 구조고 천구백구십일 년도 지어졌고요. 어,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고 임대차는 보증금 삼천이 걸려있고 월세를 백사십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. 예, 창원 상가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전문점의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